안녕하세요. 허재영입니다. 오늘은 한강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느 강이든 다 마찬가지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강의 모습도 바뀌죠. 그런데 한강은 특별히 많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강의 과거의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현재의 모습도 보여드리고 우리 미래에 이런 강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강의 과거의 사진 몇 장을 먼저 보여드리고 한강의 과거의 모습을 회상하면서 현재 우리는 어떤 한강을 보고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1929년에 조선 총독부가 작성한 한강 개수 계획도입니다. 아마도 한강의 개수는 조선 총독부 시절에 이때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사진은 1975년도 한강의 사진인데요. 이 한강에는 여의도, 밤섬, 선유도, 난지도와 같은 여러 개의 섬이 있었습니다. 이 섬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섬과는 달리 강이 흐르면서 모래가 쌓여서 만들어진 자연이 만든 섬입니다. 최근에는 인공섬을 만들기도 합니다만 우리가 과거에 갖고 있었던 여의도나 밤섬이나 난지도와 같은 섬들은 토사가 흘러내려와서 쌓여서 만들어진 그런 섬이었죠. 다음 사진은 1929년도에 찍은 한강을 오가면서 땔감을 수송하던 배의 모습입니다. 과거에는 당연히 땔감이 많이 필요했고 이 조그마한 선박을 통해서 땔감을 수송을 했지요. 또 하나의 사진은 1929년도의 뚝섬나루의 사진입니다. 뚝섬나루는 굉장히 많은 배가 정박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929년 마포나루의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포나루는 꽤 많은 배들이 정박해 있었지요. 그 다음 1946년도 국가기록원에 있는 사진을, 칼라 사진을 구했는데요. 이 사진을 보면 마포나루가 얼마나 융성한 나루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 굉장히 많은 실질적인 교역이 이루어졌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다음 사진은 1950년도 한강의 백사장의 사진입니다. 한강에는 이렇게 멋진 백사장이 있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파라솔을 설치해 놓고 거기서 강수욕을 즐기고 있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강은 지금의 한강과 다르게 서울 시민들이 자주 찾고 편하게 찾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1960년대 들어오면서 한강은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한강은 1960년도의 사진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1925년도에 한강의 대홍수가 일어났던 때의 사진입니다. 이거를 을축년 대홍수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을축년 대홍수 때는 서울 시내 상당히 많은 지역이 물에 잠겼습니다. 이 사진을 꼭 보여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홍수의 범람 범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홍수가 범람했다는 것은 그 구간이 원래는 강의 영역이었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지금은 이 홍수가 범람했던 지역을 전부 다 막아서 도시로 만들었죠. 그래서 홍수가 범람했던 지역을 도시로 만든 이 지역은 지금도 비가 많이 오면 침수가 일어나기 쉬운 그런 지역으로 되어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지금 서울의 상당 부분은 과거 한강의 범람원을 메꾸어서 도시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서울 시민들은 한강의 영역을 빌려서 또는 빼앗아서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한강의 영역은 한강에게 되돌려주는 그런 일을 부분적으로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한강이 모습을 갖추는 데는 한강종합개발사업에 따른 것이죠. 한강종합개발사업은 1960년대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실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한강종합개발사업으로 인해서 일어나고 있는 몇 가지 잘못된 점, 폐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직강화로 인한 생태계 단절입니다. 하천을 되도록이면 반듯하게 만들려고 했죠. 그런 과정에 하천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섬들을 많이 없앴습니다. 대표적으로 밤섬, 국회의사당 앞에서 보이는 그 밤섬을 폭파했었습니다. 왜 폭파했냐면 여의도라고 하는 땅을 만들기 위해서 밤섬을 폭파했죠. 그 폭파한 흙을 여의도를 만드는데 메꾸는 데 썼죠. 물론 그 이후에 시민들의 운동으로 밤섬이 다시 복원이 되긴 했습니다만, 밤섬도 없어졌고요. 중랑천 하류에 가면 저자도라고 하는 큰 섬이 있었습니다. 그 섬도 강남 지역의 아파트를 짓는다고 저자도의 모래를 전부 다 파내었죠. 그래서 한강에 있던 꽤 큰 하중도가 이런 모양으로 없어지게 된 것이죠. 단순히 섬이 없어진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섬 곁에 서식해 있던 여러 가지 생물들도 함께 사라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직강화로 인한 생태계 단절이 많이 이루어졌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에 한강버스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한강버스는 제가 듣기로는 약 10대 정도의 버스를 도입했다고 하는데요. 이 버스는 정체성이 불분명합니다. 시내버스도 아니고 유람선도 아닙니다. 유람선이라면 이미 한강에 유람선들이 있었죠. 그 정도로 유람선의 기능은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다면 시내버스이어야 하는데 마곡에서 잠실까지 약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런 수단으로는 지하철보다 1시간이 더 걸리는 이런 수준으로는 시내버스로서의 역할도 기대하기 어렵죠. 거기에다가 이 수상버스를 제작하는 회사가 제가 듣기에 경험이 없는 회사가 이 버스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항을 개시하자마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운항을 중단하고 있는 상태지요. 왜 이런 무리한 일을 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개발 위주 시대의 사람들이 여전히 한강은 개발의 대상이다라고 생각하고 한강은 우리가 가꾸는 하천이 아니라 우리가 이용만 하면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강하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한강 유람선 또는 한강버스가 다니기 위해서는 신곡 수중보의 존재가 매우 중요한데요. 수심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신곡 수중보를 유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러한 유람선이나 또는 한강버스를 운영하기 위해서 신곡 수중보를 고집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이 한강에 온 것은 한강버스를 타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이 선착장에 와보니까 버스는 운행하지 않고 있고 고장으로 인해서 버스의 운항은 중단되었고 지금 시험 운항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전에 충분한 준비 없이 시민들의 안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이런 수상교통수단을 이런 식으로 운영한다는 것은 비판받아 마땅하지요. 한강종합개발사업의 두 번째 문제점은 한강에는 많은 구조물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팔당댐이 있고요. 지금 현재 우리가 잠실 수중보 앞에 와 있습니다만 잠실 수중보가 있고요. 또 내려가면 신곡 수중보가 있습니다. 이러한 댐이나 보가 건설되어 있는 바람에 상하류 간의 생태의 단절이 이루어지고 또 잠실 수중보 상류 쪽에는 유속이 느려지기 때문에 녹조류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수질이 나빠진다는 뜻이죠. 이런 보가 흐름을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잉어와 붕어 같은 정수성 어종은 많아지는 대신에 은어와 연어와 같은 회유성 어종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한강에는 생태계가 과거에 비해서 나빠졌다. 앞으로도 더 나빠질 것 같다라는 것이 지금의 예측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는 우리가 앞으로 개선해 나가야 할 그런 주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천 주변이 지나치게 인공구조물로 가득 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도 이런 석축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또 다른 곳에 가보면 콘크리트 시설물로 채워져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하천과 주변 지역 사이에는 짐승이나 또는 곤충이나 양서류들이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이러한 곤충이나 양서류가 살 수 없는 환경이 되고 말았죠. 그만큼 생태계가 많이 훼손됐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 무엇보다도 사람이 접근할 수 없는 하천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까 백사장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만 그 백사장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한강은 사람이 접근하기 쉬운 그리고 사람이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는데 지금은 사람은 하천 안으로는 들어갈 수 없는 그런 하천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하천이 과연 좋은 하천이라 할 수 있을까? 이런 문제의식을 갖게 되는 것이죠. 네. 자, 네 번째 문제는 하천 주변을 레저 시설이거나 자전거 도로로 전부 채웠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조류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옛날에 철새들이 오고 쉬었다 가고 하는 그런 공간이었는데 지금은 철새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사라졌습니다. 거듭 이야기합니다만 그만큼 한강의 생태계는 매우 나빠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요. 다음은 수질 문제입니다. 아까 잠실 수중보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만 수질은 BOD에서는 조금 좋아지긴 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더 좋아지지 않고 있는 상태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류가 발생하거나 하는 문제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죠. 다섯 번째는 수질 개선에 한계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수처리장을 많이 설치해서 수질은 좋아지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팔당댐 상류와 잠실 수중보 상류에는 해마다 여름철이 되면 녹조가 번성하고 있지요. 녹조가 번성한다는 것은 물속에 산소가 부족해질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한강의 수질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지금과 같은 구조물에 의해서 하천 수질을 관리하기에는 매우 어려운 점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도 필요합니다. 지난 2020년 홍수가 났었죠. 그때 잠수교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사람이 다닐 수 없는 그런 교량이 되고 말았었습니다. 한강이 매우 큰 하천이긴 하지만 홍수의 범람도 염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제방과 둑으로만 홍수를 막아낼 수는 없습니다. 제방 외에 다른 방안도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한강의 범람원을 이용하고 있긴 하지만 그 한강의 범람원을 다시 한강에게 되돌려주는 그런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홍수에 대한 피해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강이 갖고 있는 문제점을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이 필요할 것인데요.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자연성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모래톱이거나 또는 습지를 회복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작업을 통해서 한강이 좀 더 자연성이 풍부한, 자연성이 회복된 한강으로 바뀌어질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한강에 설치되어 있는 구조물을 보완하거나 수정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한강에는 팔당댐이 있고 신곡수중보, 잠실수중보가 있습니다. 팔당댐은 우리의 상수원이기 때문에 잘 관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잠실수중보와 신곡수중보는 다소 개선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나은 한강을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 거버넌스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강의 주인이라 할 수 있는 서울 시민들이 함께 한강을 가꾸는 마음으로 서울시와 서울 시민들이 거버넌스를 꾸려서 우리의 한강은 어떻게 꾸렸으면 좋을까, 어떻게 가꾸어 가면 좋을까를 상의해야 합니다. 이런 일을 통해서 한강을 지금보다 더 나은 한강으로 만들고 생태가 살아있고 물이 깨끗하고 사람이 접근할 수 있는 한강으로 바꿔나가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한강에 좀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쏟아야 할 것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이 일의 주인공이 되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제안합니다. 우리의 한강을 야생조류가 돌아오는, 수달과 연어가 돌아오는 그런 한강으로 만들어 갑시다. 그렇게 하면 자연성이 풍부한 아름다운 한강을 우리 시민 모두가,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민 모두가 이 한강에 와서 한강을 즐기고 한강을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장의 사진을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한강의 과거와 한강의 현재와 한강의 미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강의 과거는 모래사장으로 가득한, 그러나 배후도시가 발달하지 않는 한강이었습니다. 지금은 잘 정비된 공원을 가지고는 있지만 인공적인 한강입니다. 미래의 한강은 배후지에 도시가 들어서 있지만 자연이 살아있는 그런 한강입니다. 이런 한강으로 우리 같이 만들어 가 보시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한강을 복원하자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